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도캐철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아, 동물 등록이죠. 동물 등록. 자, 동물 등록제, 어, 시행된 지가 육 년 됐습니다. 육 년, 육 년. 자, 여전히 반려동물은 떨고 있습니다. 다들 여름휴가계획을 구상하고 들뜨는 휴가철인 칠월, 팔월. 자, 문제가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의 보도자료에 따르면 칠월, 팔월 잃어버리거나 일부러 버리거나, 자, 동물의 수는 월 평균보다 이십오 퍼센트가량 증가한다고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지난해 우리나라 유기, 유기는 일부러 버린 거죠. 그리고 유실, 유실은, 어, 잃어버린 거죠. 동물의 실태는 과연 어떠할까? 자, 농림축산식품부는 동물보호법 제사십오 조에 따라 매년 의무적으로 실태조사 내용을 공개하게 돼 있습니다. 자, 이천십칠 년 한 해 동안 구조된 유실 유기동물은 약 십만 이천오백구십삼 마리로 그 전년도에, 어, 팔만 구천칠백 마리에 비해서 약 십사 점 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자, 한편 동물보호센터에 입소된 유실 유기동물의 보호 형태는 분양, 아, 분양이, 어, 분양 있죠? 재분양. 재분양이 삼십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자연사가 이십칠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안락사가 이십 점 이 퍼센트. 자, 소유자 인도, 주인을 찾아주는 게 십사 점 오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어, 동물보호센터에서 구조된 반려동물 다섯 마리 중 다시 주인의 품으로 돌아가는 반려동물은 한 마리가 채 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자, 그리고 한 마리 이상은 안락사로 생을, 어, 마감을 했습니다. 위 수치들을 통해서만 보더라도 반려동물 유기 현상이, 어, 전혀 개선되지 있지 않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자, 동물보호법이 마련되어 있고 농림축산부라는 관할기관이 버젓이 존재하지만 상황은 점점 더 나빠지고 있습니다. 자, 올해로 시행이 육 년째래요. 육 년째. 동물등록제 제대로 시행되고 있나? 아, 그 문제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는 법제상 반려동물이 유기 및 유실 현상을 줄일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해법은 동물등록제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동물등록제란 무엇일까요? 자, 개를 소유한 사람이, 그러니까 강아지의 주인이 전국 시군 구청에 이를 등록하도록 의무화한 제도로 그 목적 자체가 동물의 유기나 유실을 예방하기 위한 것입니다. 자, 동물보호법 제십이 조에, 어, 등록 대상 동물의 등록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등록 대상 동물의 소유자는 동물의 보호와 유실, 유기 방지 등을 위하여 시장, 군수, 구청장 또는 특별자치시장 이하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등록 대상물을 등록하여야 한다. 위와 같은 동물 등록제는 이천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되어서 어느덧 시행이 육 년째를 맞이하였다. 하지만 농림축산부 보도자료에 따르면 동물 등록 준수사항은 여전히 저조해, 저조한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자, 동물보호법 사십칠 조에 따르면 반려동물 등록 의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에, 네, 등록을 하지 않을 경우에, 어, 최대 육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등록 대상 동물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한번 알아봅시다. 자, 주택, 준주택에서 기르거나 그 외, 그 외의 장소에서 반려의 목적으로 기르는 삼 개월령, 삼 개월령 이상의 강아지를 얘기합니다. 자, 등록 대상 동물을 소유한 날부터 삼십 일 이내에 등록을 하셔야 하며, 자, 많은 분들이 궁금한 점, 어, 동물 등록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자, 반려견과 동반하여 동물 등록 대행기관, 뭐 거의 대부분 동물, 동물병원이겠죠. 동물병원을 방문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대부분의 동물병원이 동물 등록 대행업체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 가까운 동물병원에, 어, 뭐 갈 일이 없다면, 아니면 온라인, 온라인 등록 대행업체를 통해서도 가능합니다. 자, 온라인 대표 업체로서는, 어, 비마이펫이라고 있습니다. 비마이펫. 어, 온라인 대표 업체로서는 비마이펫이 있고요. 그리고 업체 대행 서비스를 받고, 어, 음, 우리는 업체의 대행 서비스를 받고, 그리고 소유주는 동물보호관리 시스템에서 조회를 할 수 있습니다. 나의 강아지를 동물보호관리 시스템에서 조회가 가능하답니다. 그리고 등록 방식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자, 첫째, 내장형이 있습니다. 내장형. 자, 내장형 무선 식별 장치 삽입이죠. 내장형은 어, 물론 수의사님이 직접 시술을 하셔야 됩니다. 네, 아주 좁쌀만한 마이크로칩을, 어, 애기 몸속에 넣어서, 어, 고유번호를, 어, 인식번호를, 어, 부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죠. 두 번째, 외장형 무선 식별 장치 부착이 있습니다. 어, 애기한테 뭐 목줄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통해서, 어, 외장형, 네, 아, 마이크로칩, 우리가 리더기로, 리더기로 우리가, 어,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는, 검색을 할 수 있는, 네, 물론 동물보호 관리 시스템에 등록이 돼 있어야 되겠죠. 그 외장형 무선 식별 장치 부착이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음, 어, 나는 첫 번째 내장형 뭐 시술이 싫다. 그리고 외장형 무선 장치도 싫다. 아니면 뭐 금액이 뭐 금액 차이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어, 그럼 마지막으로 인식표가 있습니다. 인식표 부착. 자, 인식표 부착은, 어, 목걸이 형태로, 어, 목걸이에 주인, 어, 소유자의 이름, 그리고 소유자의 정보, 이렇게 각인을 하는 게 있습니다. 자, 반려동물이 유실되어 유기동물이 되었을 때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어, 잃어버린 주인을 찾는 것입니다. 자, 반환율이 높아져서 보호소에 있는 유기동물의 수가 줄어들면 진정으로 새로운 가족을 찾아야 하는 동물들에게, 다른 동물들에게 기회가 더 빨리 돌아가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농림축산식품부가 발표한 이천십칠 년 동물보호에 대한 국민의식조사 결과에 따르면 동물 등록을 하지 않는 이유는 세 가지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자, 일 위가 삼십칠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많은데요. 등록할 필요성을 못 느껴서. 그리고 이 위죠. 이 위 삼십일 점 삼 퍼센트 등록 제도를 잘 알지 못해서. 그리고 삼 위죠. 이십일 점 오 퍼센트로 네, 동물 등록 방법 및 절차가 복잡해서. 자, 이와 같은 현상은 동물 등록 제도 자체에 대한 홍보 부족은 물론 그 필요성과 방법 안내가 매우 부족한 것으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아, 등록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질문을 해요. 나의 강아지를 등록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자, 나라에서는 최고 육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습니다. 자, 일 차는 이십만 원을 부과하고요. 이 차는 사십만 원을 부과하고요. 자, 삼 차 이상이면 육십만 원을 부과합니다. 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내장형 무선 식별장치 등록 효과 및 안전성은 어떤가요? 자, 어, 수의사 선생님이 마이크로칩을 아기한테 넣는 걸 얘기하는 거죠. 내장형 무선 식별장치는 네, 어, 안전하답니다. <laughs> 네. 자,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한 내장형 무선 식별장치의 개체 삽입이 동물 등록 목적에 가장 부합하고 최상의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나와 있는데요. 자, 어, 쌀알, 좁쌀 크기죠. 좁쌀 크기의 전자칩을 동물의 양쪽 어깨뼈 사이에 피하에 삽입을 하는 것으로 동물, 어, 동물용 의료기구 기준 규격과 국제 규격에 적합한 제품을 사용하며 미국, 유럽, 그리고 등등이죠. 많은 나라에서 십 년 전부터, 벌써 십오 년 전부터, 십 년에서 십오 년 전부터 이미 사용을 하고 있고, 자, 국내에서도, 국내, 그리고 국외, 국외에서도 심각한 부작용 사례가 아직까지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칩이, 어, 기술 발달에 따라서, 어, 더 작아지고, 어, 더 좁쌀만해져가지고 특별하게 애기한테, 어, 문제가 없다는 보고서가 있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는 제 개인적인 건데, 어, 세 가지죠, 세 가지. 내장형 무선 식별장치 삽입이 있고요. 외장형 무선 식별장치 부착이 있고, 그리고 세 번째로 인식표 부착이 있는데, 어, 저는 일단 첫 번째, 네, 내장형 무선 식별장치 삽입을 저는, 어, 추천해 드립니다. 왜냐면 우리 목걸이 이런 거 했다가 나중에 목걸이 안, 해, 안 하고 애기를 잊어먹게 되면 못 찾잖아요. 자, 문제가 없대잖아요. 어차피 시술했을 때 문제가 없으니까, 아, 제가 봤을 때는, 어, 내장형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 어, 기술력의 발달로 인해, 자, 우리가 모바일로도 동물 등록을 시행해주는 서비스가 출시가 되었고요. 그리고 온라인 업체 중 가장 대표적으로 비마이펫이 있어요. 네, 모바일로 간편하게 우리 아이의 동물 등록을 해주는, 어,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요. 자, 비마이펫에서는 모바일로도 간편하고 또 편리하고 또 빠르게 자신이 키우는 아이의 동물 등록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네이버에 비마이캣 검색하시면 자세한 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동물 등록은 쉽게 말하면 사람으로 치면 주민등록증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자, 등록번호 하나로 반려견, 어, 보호자의 정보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강아지들이 길을 잃거나 보호자 멀리 떨어졌을 때 최대한 빨리 우리 아이를 찾을 수가 있답니다. 자, 이제 반려견, 반려묘, 개와 고양이죠. 자, 보호자들에게는 동물 등록은 이제 필수입니다. 필수. 쉽게 빠르게 우리 아이 등록을 도와주는 온라인 업체들도 있으니 이제 우리의 아이의, 우리 강아지를, 우리 강아지 아이를 위하여, 안전을 위하여 바로 등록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동물 등록은 왜 하여야 하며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또 동물 등록은, 어, 내장형, 외장형 그리고 인식표 종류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저희 도그캐슬도 동물 등록에 앞장을 서서 출생증명서에 내장형 무선 식별장치를 삽입하고 국가기관에 정식으로 출생신고가 어, 가능한 강아지만을 저희가 분양할 계획입니다. 자, 앞으로도 어, 유튜브 채널 도그캐슬 포메라니안 많이 예뻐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다음 방송도 정보성이 있는 주제를 가져와서 구독, 구독자님들께 좋은 정보, 확실한 정보를 드리는 방송을 할 테이니 다음 방송도 꼭 기대해 주십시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